이바들아! 나 커피 받고 올게.
아, 이 새끼 또 이 새끼 엎드리고 가세요.
아니, 차라리
기모티, 필 달죠? 안 아파? 섀도우 복싱? 느려, 밥, 더 강해지라고. 마마가 내 가슴에 불을 지폈다니까? 헤헤, 죽어라! 헤헤, 죽어라! 야, 갖고 뛰어, 갖고 뛰어! 야, 갖고 뛰어! 갖고 뛰어, 갖고 뛰어! 난다요! 아이스.
59분? 곧 시작하겠구만. 실력 볼 수 있는 건가?
아, 장난하나. 존나 못하지. 아, 뭘 기대하는 거야, 진짜. 뭐야, 시작한다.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저 춤은 뭐야?
개더럽다, 핑맨아.
내가 팀장이잖아. 내가 오더할게.
야, 핑 찍어, 핑 찍어. 야, 어디 갈 거야? 아, 슈팅 레인지?
진짜 사격장으로 간다고?
저기 뭔데? 뭐 없어? 그럼 여기로 가. 인정?
저 뭐지? 저기 사보텐인가? 사보텐?
아.
사보텐은 그건데? 돈가스집인데?
서버니.
야, 서버니?
머싸야, 너 용신이야?
야, 너 돈가스 먹고 싶냐? <laughs> 아니, 나 왜 움프가 없냐니깐?
아, 노징징 니캐리, you know?
움프 좀 주워줘.
그냥 움프 파이고 싶냐? 조심하자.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임?
아니, 씨발, 아니 잠깐만요. 아니, 오더 아니세요?
여기 가던지 짤 파밍 좀 하던지.
아, 나였음?
대장 오더 해줘.
뭐 왔다. 너 커피 왔다, 핑맨아.
나 잠깐만 커피 받아올게. 나 지켜.
아, 나 누구 차 후진하는 줄 알았네. 근데 우리 안으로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우리 이거 지금 달리는 게 맞지 않나?
대장 오더 해줘.
여기서 닦고 간다. 오른쪽에 사운드.
내가 볼 때 우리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아. 지금 자기장 줄고 있는데?
아, 그래? 들어가.
대장이 씨발 줏대가 없으세요.
나 커피 받고 올게.
아, 이 새끼 또 이 새끼 엎드리고 가세요.
아니, 차라리 엎드리고.
우리 9번으로 이사 한 번 더 할까? 하나, 둘, 셋.
아, 이러다 시작한다니까?
우리 8번으로 한 번 더 갈까?
아, 8번 하나, 둘, 셋.
둘, 셋.
한 번 더 할까?
아, 하지 마.
형 혼자 가.
너 혼자 가, 너 혼자.
형 제3의 팀 가.
시작됐다.
야. 아, 팀장 맞냐고.
와, 이거
저기 핑맨님.
아,
핑맨님.
예.
대표라고.
아, 제가 저희 팀이랑 같이 있기 싫어가지고 냄새나서 그 각방을 쓰려다가
아, 우리 팀 버려졌어.
아니 솔코드 하고 있어.
근데
그 제가 솔코드를 하고 싶거든요.
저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저.
아, 근데 오케이.
예, 저 솔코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니 핑맨님 뭐임? 왜 거기서 뭐함?
팀, 저희 팀이랑 각방을 쓰려고요.
아니, 블루님, 저희 팀장 없어요.
아 오케이.
3코드예요, 저희.
아, 오늘 3카드 열심히 하시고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어.
합니다.
힘내. 근데 핑맨님 잘하니까 상관없을 듯.
자,
통화방도 나눠주실래요?
니네 통화방으로 가주세요.
야, 맞아, 인기 꺼줘.
응.
형긋지 말아주세요.
형 꺼져.
솔커 당합니다. 씨발 좋다.
형 나가줘. 형 죽이면 우린 줄 알아.
아니, 같이 내려야지.
아, 뭘 같이 내려. 너 막치면
티밍하자.
같이 내려 진짜 레알 거야.
죽인다. 아니, 그 머리 위에 번호 피 없으면 죽인다.
티밍하자. 아, 티밍하자고.
뽕가방 나가주세요.
야, 좀 같이 좀 하자.
나가주세요.
저희 그래도 예정이 있잖아, 예정. 각방만 쓰자, 각방. 어? 죽여버린다, 쌍놈들 어디 내릴 거냐? 야, 어디로 갈 거야, 얘기해.
여기 가자 우리.
아니, 알려줘, 나한테도.
여기?
어.
오케이.
어디?
아, 여기 갈까? 여기?
어, 어디지?
형 어디냐면은 아니 사진관.
나 그냥 바로 앞에 내릴게. 나 내렸는데? <laughs>
우리도 내렸어.
우리도 내리기도 했어.
야, 너 어떻게 알고 내렸냐?
나 송으로 내렸어, 송.
핑맨?
송 아닌데?
나 송인데?
송.
바로 내렸다며!
여기 스튜디오인데 스튜디오?
Later.
어, 얘들아, 나는 여기 두 팀, 친구들.
여유로워. 잘해봐.
친구들.
형 얼마네?
파이팅.
친구들.
야.
씨발.
아니 그래 깝치 말라 했잖아요.
<laughs> 아니, 마마가 움직이니까 참을 수가 없잖아.
그니까 시작할 수도 있다고 분명 얘기했지.
아이, 타이밍을 잘 쟀어야지, 나처럼.
남마
마마가 내 가슴에 불을 지폈다니까?
아, 일부러요?
블루님도 보고 불들짝 놀라가지고 바로 들어와서 핑맨님 뭐 하세요?
아니 핑맨님 뭐임?
블루님, 저도 놀랐어요. 내 옆에 사람. 나 한 명 다운.
그래서 먹겠다고 했잖아요.
아!
언니한테 죽었다. 언니한테 죽었다.
나 이거 평생 놀림감이다.
야, 너네 다 죽었냐?
사이드로 갈래. 아, 제발 안전운전하면 안 돼, 멋어요?
아니야!
경기구역으로 복귀하라는데?
뭐야? 왜?
여기 경기구역 아니야?
뭐야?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어?
아니!
뭐야? <laughs>
봐봐, 나 없으니까 죽잖아.
우리 총 맞아 죽은 게 아니야. 우리 산 넘어가서 죽었어.
아, 그래? 야, 이게 팀장이 없어서 그래.
방사능 마셨네. 어, 야, 우리 꼴찌 아닌데?
우리 꼴찌
내가 꼴찌야.
꼴찌 아니야.
아님.
핑맨 형이 꼴찌니까 우리 꼴찌야.
내가 꼴찌야.
<laughs>
<laughs> 내가 꼴찌, 너네가 17등. 총 데미지가 1이면 존나 쌓이겠네. 재밌겠다.
다 박아야
어?
근접무기는 데미지가 50이라는데?
근접 무기로 때려야겠네. 들어가자. 야야, 그래.
그게 공감 아니에요?
야, 차고에서 로드킬 하자. 매드맥스 찍자. 어?
그러면 자동차를 찾으러 다니자.
그래, 차 찾아, 차.
하지 마세요.
그래. 아, 나 쏜다, 누가!
그래. 얼마 달아?
기모티,
얼마 달아?
필 달죠? 안 아파? 안 아파? 섀도우 복싱, 피기, 슉슉.
진짜 안 아파 보다.
느려. 빠, 더 강해지라고.
이거 못 막습니다.
오케이, 나 뜬다. 나 들고 기억자도 모른다. 바로 시전한다.
다 들고 기억자도 모른다. 오, 똑똑해.
그럼, 나 똑똑이지. 뒤질래?
똑똑한 핑맨.
해버렸다.
이거 못 막습니다.
호호.
마마 누나 근접무기 봤음?
나 금전무기 있는데?
아니 반. 오케이.
응?
어, 이거 총, 아, 아파! 마마! 아, 아프다! 아, 아프다.
마지막 레전드.
아, 아프다! 아, 아, 아. 하, 귀엽군.
나 같은 경우에 이제 오히려 들어가는 편.
하, 귀엽군. 간지럽군. 닌겐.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핑맨이한테 갔다 와. 나 핑맨이한테 갔다 올게. 너 데리고 와?
나, 리타 조심해. 저기 있다.
치고 가고 싶은데.
나 등장.
죽여, 죽여, 죽여!
핑맨아 도와줘야 돼.
어디야?
내 앞에 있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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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 이 새끼야! 죽어라! 헤헤, 죽어라! 헤헤, 죽어라! 야! 나 들고 기억자도 모르냐?
이거?
나 들고 기억자도 모르냐?
누웠어?
나 들고 기억자도 모르냐?
맞아.
이야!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어, 죽였어, 죽였어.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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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야, 근접 있냐?
<laughs>
오, 나 핑맨 형인 줄 알았어.
어, 내 옆에 사람 낫으로 죽여버린다. 죽어라, 이 새끼야!
뛴다.
죽어라! 나 들고 기억자도 모르냐?
어, 근데, 쪼.
죽어라!
뒤에 사람 있다. 온다, 온다.
어, 봤어, 봤어.
우리 밥 줘야 돼, 밥 줘야 돼. 오케이, 마마 좋아, 마마 좋아.
밥 줘야 돼? 물속으로 뛰어내릴래, 차라리?
어, 나 4명 다 닦았어.
야, 물속으로.
금방 갈게.
우리 어차피 안 죽어. 어, 뭐야 이거 장갑차! 근데 나 탄이 별로 없어. 안 돼!
4명 다 닦았어.
아, 물속으로 뛰어내려! 수영해, 수영해, 수영해! 김마마! 물속으로 뛰어내려, 수영해!
야, 맞아, 수영이 마마야, 뛰어내려.
네.
아니 무슨 일!
내가 왔어.
멋사, 나 죽어, 야.
오, 형 죽었어!
장갑차 있어 조심해!
아, 나 빠졌다. 어.
이거 복귀전 있지 않아?
나 죽었어.
아니, 아니. 있어.
아니 뭐야!
어, 다 죽었는데?
맞어 뭐해!
멋사, 내가 살려줄게. 승철아, 형이 왔어.
어떻게 자기 배에 치이냐? 이게 가능해?
승철아, 형이 왔어. 가자.
형 짱이야, 기다려.
가자. 빨리 타. 장갑차 갖고 왔어.
반갑잖아.
빨리 타, 미친 새끼야. 장갑차야.
야, 오토바이 2개 타던지. 3토는 좀 불안하지 않냐?
아니야, 우린 장갑차가 있어. 어, 뭐야?
타지.
얘 미친 새끼야. 이 새끼 뭐해?
야, 어제 리타가
씨발놈아. 야, 빨리 타. 장갑차 타, 빨리 빨리.
맞아, 나 이거 탈 거야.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여기 1초 하나 더 있다.
어, 이게 더 좋은 거야?
어, 1토가 더 좋아. 3토 안 좋아.
띠띠 빵빵 띠띠 빵빵. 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오토바이 이상해! 오토바이 이상해.
바퀴 터졌어, 얘.
야, 이 비용신아 타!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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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승철아 형이 구하러 간다! 승철아 형이 왔다!
와 진짜 멋있어!
야, 타. 야, 타.
달려!
야, 타. 우린 멈출 줄 모른다!
증발, 증발.
멈춰!
형, 저기 텔레토비 집 먹자, 텔레토비 집.
이발놈들아! 우후!
지린다. 한 대, 두 대.
와!
사람이 아니었어.
난다요!
아, 진짜 개긴장되네, 이거.
나
개웃기네 진짜.
야, 멋사 음료수 먹어.
안 보여.
야, 핑맨이 음료수 마셔야 돼.
오케이. 도핑 시간.
음료수 먹어.
도핑 시간.
멈출 줄 모른다며. 멈추는 거.
오케이.
아니, 멈추는 방법 모른다며. 왜 멈춰 있는.
우린 멈출 줄 모른다! 날아라!
와, 존나 멋있다.
아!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준비됐어.
아,
와리가리 와리가리. 오토바이 바퀴 터졌다!
준비됐어, 우리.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다!
뭐야, 어디?
어, 있다, 있다.
야, 갖고 뛰어, 갖고 뛰어!
야, 건물.
야, 갖고 뛰어, 갖고 뛰어, 갖고 뛰어! 튀어, 튀어, 튀어! 야, 빨리 뛰어, 빨리, 빨리! 차 타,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가자! 아! 아! <laughs>
음료 먹어, 음료 먹어, 음료 먹어, 음료 먹어.
야, 너 죽는다. 핑맨아, 너 물약 먹어야 돼.
개쩐다.
형 너무 아파 보여.
야, 한 165방향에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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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아픈데?
아! 운전해, 네가 운전해. 피해. 오토바이 치워, 오토바이 치워.
아, 진짜.
씨발!
터진다, 터진다.
씨발! 아! 오토바이 터졌다!
나 죽어!
야, 멋사 죽어, 멋사 죽어. 핑맨아, 멋사 죽는다.
아, 줄건 줘, 줄건 줘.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몰라, 몰라. 절대 몰라.
형 람보 해버려 가서
못 이걸 못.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야, 팀인 척해, 팀인 척해.
팀인 척해, 팀인 척해, 팀인 척해.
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와, 개 많네.
우와.
확킬해, 확킬해, 확킬다.
잘라버려, 잘라버려, 형.
확킬따라고.
좋아. 근접무기, 근접, 근접.
바로 죽여버려.
근접무기.
아칼리, 아칼리.
좋아, 좋아.
형, 바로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우와, 우와.
봤어, 봤어, 봤어.
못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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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씨발.
봤다, 봤다, 봤다.
아, 맞다, 맞다. 아! 나 5kill 했어.
개 많이 했네.
레전드.
진짜 개웃기네.
아, 광대가 너무 아파.
나.
머싸야, 우리가 1등이야. 매드맥스 1등이야.
1등 맞아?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타이밍으로? 아이고.
4대1이네. 아, 재밌다.
순위 8.
근데 우리 오토바이 탈 때 너무 신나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어.
어쩔 수 없었어.
너무 흥분 상태였어.
내가 아까.